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제가 예고해 드린 것처럼 책을 한 권 가지고 왔습니다. 레고 마블 캐릭터, 이거 뭐 옆으로 써놨어. 이 Encyclopedia, Encyclope, Encyclopedia라고도 읽죠. 네, 이렇게 해서 마, 레고 마블 캐릭터 백과사전, 이런 뜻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뭐 미니피규어, 새로운 미니피규어가 하나 들어있고 나머지는 이제 책 내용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아, 근데 요거 들어, 안에 들어가기 전에 일단 예전에 나온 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나온 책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확 덮이죠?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크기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그래서 어, 조금 공간을 덜 차지하는 뭐 장점도 있고, 어, 좀 가볍게 갖고 다니기도 좋을 것 같은 그런 책이에요. 뭐 괜히 뭐 가을에, 가을이 왔으니까 이제 독서의 <laughs> 계절이니까 독서랑 아무 상관없는 요거 하나 들고 다니시면서 책 보는 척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일단 가격은 제가 교보문고에서 구매를 했는데 음, 이만 삼천팔백칠십 원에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택배비도 포함된 가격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내용을 한번 볼까요? 이거는 좀 이따 까보고, 목차 스파이더맨, 피터 파커, 스파이더맨 뭐 쭉 있네요. 어벤져스, 빌런스, 어, 앨리스? 이게 뭐야? 앨리스는 뭐야? 가장 많은 뭐 미니피규어가 그동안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스파이더맨이 나와 있고요. 근데 제가 아까 쭉 한번 훑어봤더니 요게 뭐 이렇게 어느 정도 종류가 나와 있긴 한데 모두 나와 있진 않더라고요. 스파이더맨 캐릭 이 프린팅만 해도 수십 가지 수백 가지잖아요. 근데 그게 다 나와 있진 않고 뭐 스파이더맨이 요런 게 있고 뭐, 어, 피터 파커는 요런 식으로 나온 게 있고 뭐 요렇, 요렇게 뭐 간단하게 좀 줄여놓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음, 전체 전종을 뭐 하는데 뭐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다른 캐릭터들도 쭉, 쭉 있고요. 어, 여기 좀 있네. 어, 여기 옛날 이렇게 좀 약간 순서대로 있는 것도 있네요. 자, 요런 게 한번, 아, 근데 또 여기 또 한 장밖에 안 돼 있다. 한 장밖에 안 돼 있어서 조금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벤져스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 타워 사야 되는데 <laughs> 언제 할인하니? 뭐 요즘 할인 살짝씩 들어가는데. 자, 아이언맨 있고요. 토니 스타크 있고, 또 아이언맨들 있네요. 얘네들 비싼 애들. <laughs> 비싼 애들이랑 메인에다 딱딱 뒀네. 얘네들이 옛날에 팔 때만 해도 이거 막 삼십 퍼센트씩 할인해도 팔리지도 않던 애들이에요. 근데 이 아이언맨 그 수트가 비싸지면서 <laughs> 나중에는 구할 수도 없게 됐죠. 음, 그리고 뭐 그동안 나왔던 애들 조금 나와 있는데 이것도 막 수십 종이 있는데 여기 좀 약간 간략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뭐 캡틴도 되게 많은데 캡틴도 이렇게 간단, 간단하게만 나와 있고요. 캐릭터 백과사전이니까 캐릭터가 뭐가 나왔었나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전종이 다 나와 있진 않고. 자, 앤트맨도 있고 닥터 스트레인지도 있고 뭐 많네요. 내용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긴 해요. 사실 미니피규어 때문에 구매하지 얘네들도 뭐 그런 마음으로 좀, 음, 팔아먹는 거 아닐까요? <laughs> 그런 느낌이 드네요. 요건 딱 이 종 다 나와 있네요. 비교하, 비교해서 딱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빌런들인가요? 어, 뒤로 오니까 빌런들이군요. 네, 빌런들이 쫙 다 다 쭉 훑어봅시다. 그냥 한번 쭉쭉 쭉쭉. 이건 중요하지 않아. 샹치도 나오고 뭐 어, 울버린 나왔다. 울버린, 엑스맨 나오고 쭉쭉 네뷸라. 어, 우리 윤두 형, 윤두 형 다른 수트로 한번 좀 나와줘. 자, 그리고 <laughs> 이렇게 쭉쭉쭉. 와, 제 인기 없는 <laughs> 인기 없는 애들 나왔다. 우, 예, 인기 없는 애들 넘어가. 어, 동석이 형, 동석이 형도 여기 나왔네요. 자, 다 됐어요. 뭐, 뭐 내용 뭐 그렇게 막 대단히 볼 게 있진 않아요. 자, 제일 중요한 건 요거죠. 요거 뭐 홀로그램은 아니죠. 네, 요거 여기가 이렇게 어, 점선이 있고 여기다 테이프를 붙여놓은 그런 형태입니다. 이것도 북 찢어버리면 왠지 아까워. 살살 뜯을 거예요. <laughs> 찢어졌어. <laughs> 망했어. 북 찢어, 북 찢어. 어쩔 수 없어. 북 찢어. 자, 근데 어, 전에 보니까 이것도 미니 피규어만 쏙 빼가지고 엄청 비싸게 팔고 책은 좀 싸게 팔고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런 거에 속지 마시고 그냥 교보문고에서 사세요. 자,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얘네들을 빼봅시다. 뭐 부품이 많진 않네요. 보니까 몸통, 다리, 방패, 뭐지, 헤드, 헤어 이렇게 딱 간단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 딴 거랑 비교해 보, 보여드리기 전에 요 얘만 따로 단독으로 보여드릴게요. 방패는 뭐 그렇게 특별할 것은 없고요. 이렇게 어, 보시면 전체적으로 좀 곡선이 많아진 그 수트 프린팅을 보실 수 있고, 요 발 부분이 조금 색깔이 어, 너무 새빨강으로 <laughs> 들어갔는데 이 부분은 조금 마음에 저 개인적으로는 들진 않지만 전체적인 프린팅은 아주 나, 어, 나쁘지 않은 퀄리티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날개가 안 달려 있는 게 좀 아쉽죠. 날개 안 달려 있는 거 아쉬운데, 오, 오, 뒤쪽 괜찮다. 뒤쪽 프린팅 아주 괜찮게 들어가 있고요. 얼굴은 그냥 뭐 살짝 웃고 있는, 미소 짓고 있는 얼굴이고요. 어, 미피 시리즈에 있었던 그, 걔를 데려왔어요. 데려왔는데 헤어스타일이, 헤어스타일이 좀 다른가? 어, 같은 것 같아요. 음, 일단 방패, 방패도 살짝 다릅니다. 방패도 살짝 다르고, 얘는 그냥 거의 민자로 들어가 있고, 얘는 살짝 은색빛이 들어가 있는, 그리고 어, 약간 이게, 이, 여기, 여기, 여기 점점점점 찍힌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아, 방패도 얘가 멋진데? 어, 여기 미피 시리즈에 있는 거, 팔에도 프린팅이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음, 아, 미피 시리즈가 낫다. 아무래도 훨씬 디테일이 좋네요, 확실히. 미니피규어, 마블 미니피규어 시즌 원이에요. 시즌 원에 있는 거. 그리고 이 시즌 원 같은 경우는 요 날개도 있어요. 음, 제가 지금 뭐 이사하면서 포장을 해놔서 그런데 날개도 따로 있으니까 확실히 얘가 퀄리티는 좋습니다. 그런데 프린팅을 한번 그래도 비교는 해봐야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어, 바지 색깔은 거의 똑같은데 얘가 조금 더 진한 느낌이 있고, 아니, 군청색, 이 청색이 조금 얘가 더 진해요. 진한 면이 있고 발 부분 색깔 다르고 전체적으로 프린팅은 다 달라졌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다 달라졌고 얼굴도 다릅니다. 얘는 고글 주변에 흰색이 없는데 얘는 고글 주변에 이렇게 쭉 흰색으로 테두리가 되어 있죠. 그래서 그 부분도 다르고, 아무래도 제일 큰 차이는 팔과 다리 옆부분에 프린팅이 있냐 없냐의 차이인 것 같은데, 아, 얘가 이, 이건 그렇게 막 비싸게 주고 살 만한, 뭐 이만 몇천 원 주고 책을 살 만한 그런 미피인가에 대해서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전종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거를 이제 구매를 하시겠지만, 어, 책 내용도 그렇게 막 되게 친-, 충실하진 않거든요. 그래, 그러다 보니까 그 대신 이제 등짝 프린팅은 얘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얘는 은색이 들어가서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이런 디테일한 백팩 같은 느낌 요런 게 안 들어있어서 얘가 뒷, 뒷면 프린팅, 어? 뒤통수 프린팅도 얘가 훨씬 낫구나. 그래도 얘 또 <laughs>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얘가 워낙 잘 나왔어. 얘가 워낙 잘 나와서 비교해 봤을 때는 확실히 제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나쁘지 않아요. 뭐 이 정도면. 근데 좀 날개가 안 들어있는 건 조금 아쉽습니다. 날개만 뭐 시즌 원에서 날개만 따로 빼서, 어, 달아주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뭐 전체적으로 뭐 미피가 나쁘지는 않은데, 아, 조금 비싼 감이 있다. 뭐 책까지 함께 하면 비싼 감이 있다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뭐 미니피규어 대단히 살펴볼 게 많진 않았는데 뭐 책 내용도 그렇게 엄청난 내용이 있진 않아요. 근데 이제 캐릭터들 뭐가 나왔었는지, 근데 그 연혁을 다 살펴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것도 나왔었네, 저것도 나왔었네, 요거 살펴보는 용도로 구매하시는 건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요거 사는 김에 요걸 받는다 생각하세요. 요걸 사는 것 때문에 얘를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돈 아까울 수 있습니다. 요거를 사는 김에 어, 덤으로 얘 미니피규어도 하나 들어오는구나 생각하시면 조금 덜 돈 아까운 느낌이 드실 것 같습니다. 저는 전체적으로 뭐 괜찮았습니다. 이만 몇천 원, 이만 삼천팔백칠십 원 <laughs> 그 가격에 뭐 미피도 생기고 책도 생기니까 뭐 어차피 이런 거 심심할 때 뭐 요걸 뭐 독서하듯이 보는 게 아니라 심심할 때 하나씩 서-, 이렇게 살펴보는 거니까 심심풀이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다시 또 다른 제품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